활동할 수 있도록. 예, 크게 화이팅입니다.
청소 특기 월! 세계적인 거장 임권택 감독의 걸작입니다. 월드스타 강수연을 잇는 월세스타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는데요. 그 문제의 신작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공개합니다. 자, 각종 시백기 달인이 된 한 여인의 삶을 그린 미스터 스릴러입니다. 아, 정동남 씨 아니에요?
아니요.
아, 누구예요?
고소영이에요.
자, 다음은 말이죠. 아멜리에가 아닌 아밀라제. 그렇습니다. 자, 데뷔 작품이 어떤 영화였죠? 아, 역시 소문대로 굉장히 아름다우십니다. 아, 그러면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인가요?
그 영화 좀 잘못된 거 아니에요? 제가 다른 영화를 알고 있는데 맨발의 기봉이 아니에요?
아, 어떤 영화인가요?
맨발의 기봉이 아니에요?
이분이 만약에 춤을 추신다면 또 이분의 숨어있던 악마가 나오지 않을까. 김지숙 씨! 김지숙 씨! 춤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, 선생님. 김지숙! 다재다능 우리 김지숙 선생님 좀 부탁드립니다.
음악!
주세요! 갑자기 맨발 좋아. 어허! 댄스! 뭐야, 댄스! 야, 이거! 댄스! 아, 준비하셨어요. 야, 저희가 안 시켰으면 어떨 뻔했어요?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야! 포미닛의 춤을 완벽 소화하고 계십니다. 야, 정말 대단하십니다. 정말 대단하십니다. 포미닛의 완벽 재현. 내가 바로 김지숙이다. 아하. 우와! 우와! 이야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니, 선생님.